근데 제가 지금 듣기로는 이 담적병이라는 것이 위가 굳어지는 게 아니라 위를 보호하고 있는 이 어떤 벽이 독소가 끼고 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예, 굳어져서 이 위에 이 탄력이 떨어지는 그거잖아요.
굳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병의 근원이 되는 거잖아요. 사실 장 같은 경우도 저희가 좀 그렇잖아요. 이게 장 운동이 활발해야 배변 활동이 좋듯이. 근데 이제 독소가 쌓이다 보면 이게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노유정님도 의사 하셨으면 잘했을 것 같다. 내가 보니까 아주 <laughs> 상식적인 그, 어, 그런 것들을 <laughs>
어떡해. 저는 그냥 마음의 의사 할래요. <laughs> 상담 의사. <laughs> 여러분, 당신도 담적병일 수 있습니다. 음, 진료를 한번 받아보세요.
이제 위장을 한번 눌러보니까 이게 손가락이 안 들어가. 돌이 돼버린 거예요. 굳어지는 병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는 소화제가 의미가 없다. 굳어지는 걸 어떻게 풀어야 이렇게 위가 움직이지 않겠냐 해가지고 이제 굳어지는 것을 어떻게 풀어내고자 하는 그런 약과 마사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우리도 이렇게 어깨가 뭉치거나 뭐 목이 뻣뻣하거나 그러면 어 여기가 굳어져서 좀 마사지 받고 싶다, 이렇게 마사지라는 게 약간 이렇게 풀어주는 거잖아요.
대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언제부터 그래요? 그러면 오십 년 됐어요. 언제부터 그래요? 어떤 분은 팔십 년 됐어요.
맞아, 그럴 수 있어. 어.
전에 저한테 오신 분이 팔십칠 세 된, 아, 그래, 할아버지셨는데 저한테 오셔가지고 여기서 큰절을 하시, 하려고 그러시고요. 그래서 못하게 이제 이렇게 세우시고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초등학교 들어갈 때서부터 밥을 제대로 못 먹었대. 죽을 먹었지. 팔십 년이 <laughs> 지난 지금에서 이렇게 밥이 맛있는 줄을 처음 알았다고 그러면서 바로 그러한 그런 극적인 일들이 여기서는 아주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게 됐는데,
그럼 몇 분 정도, 뭐 몇 분은 아니겠지만 어느 만큼의 그 환자분들을 고쳐주셨어요?
제가 한 사십만 명 가까이 봤다니까. 그리고 제가 하루에
사만 명도 아니고 사십만 명.
제가 하루에 한 백오십 명에서 이백 명 보거든요. 이제 이런 중증 환자들을. 하여튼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그 소화가 안 돼서 고생하는 분들이 참 많고, 우리 노유정님도 이제 가슴 답답하고 또 어깨도 막 굳어져서 힘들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자궁에 불임도 이거와 관계 있어요. 그리고 관절염, 그 다음에 섬유근통증후군, 그 다음에 두통 어지럼증, 이런 것들이 담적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계돼서 발생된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저는 요즘 관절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그것도 정말 연관이 있는 건가요?
부어요, 안 부어요?
저 조금 오래 서 있으면 좀 붓거나 아니면 물이 차거나.
관절이 부어요? 어, 그러면 어, 담적하고 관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치료하면 무릎도 조금씩은 개선이 될 텐데 제가 무릎에 바르는 걸 또 드릴게요.
어, 왜 지금, 지금 이런 거를 하는 거야.
예.
한 사십 년 되거나 갱년기 한 오, 육 년 됐는데. 아니, 저는 사실 이런 것들이 다, 아, 요즘에 와서 갱년기 때문에 일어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옛날엔 안 그랬는데 내가 요즘 내 몸이 왜 이렇지? 무겁고 막 진짜 짜증나고 나는 이렇게 막 해피하게 행복하게 보내려고 그러는데 이게 왜 안 되지? 또 심지어는 친구들이 야, 너 외로워서 그래. 너 혼자 있으니 너무 오래돼서 그래. 남친 좀 만나봐. 그래서 이 나이에 무슨 남친이야. 어, 됐거든. 막 이러면서 너 그거 호르몬 때문에 그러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실 틀린 얘기는 아니었던 거죠. 근데 본질적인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스트레스와 그 그런 환경 이런 것들이 이제 뭔가 마음을 이렇게 영향을 주죠. 그렇지만 본질은 식습관의 잘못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나는 해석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 한의학에서는 십병구담이라는 말이 있어요. 병이 열 개면 아홉 개가 담 때문에 생긴다는 거예요.
음, 음.
담적 때문에. 이걸 허준 선생님이 이렇게 강조했고, 그다음 중국에도 이제 그 장경학 선생님이라고 허준 선생처럼 중국에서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그럼 또 똑같이 십병구담, 십병구담 이렇게 했다. 근데 그거를 증명을 못 했던 거예요. 근데 담적병 발견하면서 증명이 됐는데, 아무튼 위장 관리를 잘못하면 뭔가 마음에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가 그걸 못하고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다, 뭐 때문에 그렇다. 물론 일부는 그래요. 그렇지만 더 본질적인 뿌리는 음식 관리 잘못해서 우리 국민들이 특히 그렇다고요. 이제는 그 담적병에 대한 새로운 질병에 대한 어, 것을 우리가 이슈화해서 어, 가능하면 우리 국민들의 식습관을 좀 교정해 나가는데 제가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필요하겠네요. 이게 담적병이라는 게 이제 인정을 받은 그런 어떠한 병의 코드가 된 건가요?
됐죠. 아, 참 좋은 질문 하셨는데, 예.
이야, 여러분, 예, 여러분, 당신도 담적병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음, 진료를 한번 받아보세요. 어.
저도 좀 있으니까요. 우리 국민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천이 년도에 굳어지는 병이 있다는 거를 저희가 이제 제가 밝혀내서 제가 연세대학교 온제대하고 제가 외래 교수로 있었고 뭐 그러면서 서로 교-, 소통을 하면서 그쪽에 예방의학 교실에다가 아, 위장이 굳어지는 병이 있어 라고 했더니 한번 조사해 보자고.
모르고 있었을 뿐.
그래서 와서 이제 했더니 에, 진짜 그런 거고, 또 그렇게 담적병을 치료했더니 낫는 거고 뭐 이러니까 그거를 간단한 임상 리포트를 해가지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그거를 어, 어떤 어, 그 매체에서 뉴스에 나온 거죠. 그래서 그때서부터 환자들이 좀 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임상 축적을 했는데, 그게 오히려 화근이 돼가지고 의사협회에서 어, 에스엔에스로 어, 이거 사기입니다 이렇게 뿌린 거예요. 근데 저한테까지 왔어요.
왜?
예, 위장이 굳어지는 그런 병은 없습니다. 어떤 한의사가 위장이 굳어지는 병이 있다고 지금 하는데 국민들 속지 마십시오. <laughs> 이렇게. 그래서 제가 마음이 참 아팠는데, 대개 이제 그 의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어떤 창의적인 의학자에 의해 가지고 질병이 자꾸 발견되면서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처음 발견된 거는 한 이삼십 년은 그 공격을 받는 편입니다. 새로운 질병에 대해서는.
음.
그것이 확실하게 과학화되고 객관적으로 연구 작업이 이루어지면 교과서에 실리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없어지는 거고 그러는 건데, 그렇게 공격을 내가 많이 받았어요. 한의사 협회에서도 공격을 했어요.
어, 근데 제가 지금 듣기로는 이 담적병이라는 것이 위가 굳어지는 게 아니라 위를 보호하고 있는 이 어떤 벽이 독소가 끼고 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예, 굳어져서 이 위에 이 탄력이 떨어지는 그거잖아요.
굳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병의 근원이 되는 거잖아요. 사실 장 같은 경우도 저희가 좀 그렇잖아요. 이게 장 운동이 활발해야 배변 활동이 좋듯이. 근데 이제 독소가 쌓이다 보면 이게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이 여기 목이라든가 코골이도 옛날에 이 탄력을 갖고 있던 이런 기능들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 떨림 때문에 코를 골고 꼭 뭐 술 많이 먹고 뭐를 해서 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뭔가 독소가 끼고 우리의 식습관이 잘못되다 보니까 이런 벽들에 어, 저는 오늘 들으면서 진짜 이건 일리가 있다.
우리 노유정님도 의사 하셨으면 잘했을 것 같다. 내가 보니까 아주 <laughs> 상식적인 그, 어, 그런 것들을 <laughs> 아무튼 간에 어, 그런 어려움이 저희 과기에 있었는데, 이게 학회가 이제 세워졌어요.
어떻게. 저는 그냥 마음의 의사 할래요. <laughs> 상담 의사. <laughs> 네. 그러니.
그래서 대한 담적 한의학회가 세워졌고, 그리고 학회 회원들이 많아졌고, 또 한의사, 또 일부의 양의사 선생님들은 담적병이라는 걸 인정을 하면서 방송에도 얘기하는 걸 제가 봤고, 근데 제일 그 저한테는 감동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에, 작년 십이월 달에 과기부에서 담적병에 대해서 연구하라고 예산이 나왔어요.
어.
그것도 구십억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apply를 했는데, 금년에 얼마 전에 제가 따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와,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한 사십여 명의 그 연구원과 교수들이 의과대학, 한의과대학, 또 한의학연구원, 또, 또 다 거기서 팀워크를 이뤄가지고 지금 담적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인정한. 오, 오,
그래서 담적이 과학화되고 객관화되면 상당히 중요한 의학의 한 분야가 되지 않겠나 싶고, 이것을 세계화하는 작업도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정받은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네. 아, 담적병의 그 홍보 이사 뭐 이런 것도 있나요, <laughs> 혹시?
<laughs> 그리고 어, 그래 주시면 저로서는 영광이죠.
아니, 해야 되겠는데요.
어.
아, 왜냐하면 진, 진짜 몰랐어요. 왜 저희도 이제 저희 나이에 이 년에 한 번씩 국가에서 그 저기 건강검진을 받잖아요. 아무리 해도 진짜 깨끗한 거야, 여기. 그냥 뭐, 뭐 좀 뭐 별 이상 없는데요. 뭐 그런데 하, 맨날 소화도 안 되고 아우 막 답답하고 뭐하고 이건 진짜 나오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예, 충분히 듣고 그렇구나.
이제 알게 된 그런 것이 위장의 문제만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까지 이어진다는 거하고 또 심장이나 여러 가지 근육에도 이제 영향을 줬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죠. 아무튼 이제 에, 그 식습관에 대한 자료를 드릴 겁니다.
음.
그래서 꼭꼭 씹는 거, 자기 전에 먹지, 야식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 폭식.
아,
그래서 그런 것들 조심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 굉장히 건강해지실 거예요. 워낙 좋은 아, 그런 뭔가 마음을 갖고 계세요. 내가 오늘 보니까. 근데 예, 이제 그 금방 회복되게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래요.
소중한 시간이 되었네요.
그러니까 병원에 여기 병원에 왔으면서 난 이렇게 병원에서 울고불고 한 사람 나 진짜 창피해 죽겠네. 어, 이건 편집해 줄 거죠?
아니에요.
아, 그리고 병명도 병명이지만 여기 이 병원은 이상해. 심, 심신을 고쳐주는 것 같아. 심신을. 네, 그럼 열심히 하죠. 뭐 치료받겠죠. 그냥 이러고 끝나면 되잖아. 아니 왜 우냐고 내가. 이상하다니까 여기 병원. 어, 심신이 바뀌는 <laughs> 병원이야 여기. 어, 이상해. 진짜 진짜 난 추천해드리고 싶어. 여기서 알게 됐잖아요. 여기 와서 한번 진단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 진짜 내가 그런지 아닌지, 그 병인지 아닌지.
실천할 자신 있으세요?
음식 한번 음, 입에 넣고 사십 번을 최대한 씹어라. 근데 내가 최소한 얼마나 씹었나 그런 것조차도 생각을 못하고 살았지. 밥 숟가락 먹으면 어떨 때는 진짜 물, 음, 물 말아서 허기만 달래고 꿀떡꿀떡꿀떡 이랬는데, 평소에 그냥 밥 먹을 때 내가 과연 몇 번을 씹었는가 이걸 한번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 뭐 열 번이었으면 스무 번으로 늘려보고, 또 스무 번에서 이래 점차적으로 해서 늘려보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밤 늦게 먹지 말고 폭식하지 말고, 어, 짠 거 되도록이면 먹지 말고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는 알았으니까 뭐 치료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나의 노력도 필요하니까 진짜 노력해보려고. 화이팅!